안녕하세요. 안단테 첼로입니다. 오늘은 그동안에 여러분들이 배운 1포지션의 자세를 통해서 음정을 잡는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저희들이 이제 왼손의 손가락의 힘을 기르는 연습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아, 그러면 드디어 나도 1포지션에서 음정을 잡아서 뭔가 이제 소리를 연주를 낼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근데 이제 처음에 레슨 받는 이제 학생들 보면은 테이프 여기다 이렇게 붙이고 하겠다고 뭐 이러는 학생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렇게 또 가르치는 선생님들도 있는데, 저는 사실 그 테이프를 붙여서 음정을 잡는 거를 권하지는 않아요. 왜 그러냐면 그 테이프를 여기다 이렇게 붙여서 하면 처음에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하실 수 있어서 쉽게 뭐 음정을 찾으실 수 있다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사실 그러면 눈으로 자꾸 이렇게 이 fingerboard를 이렇게 보게 되면 자세도 흐트러지고 결과적으로는 소리를 귀로 들어야 되는데 눈으로 자꾸 확인하면서 보게 되기 때문에 좋지 않은 습관이 들게 되는 그런 결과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 소리 트레이닝 해서 우리가 귀로 잘 듣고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연습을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1포지션 셋업 하는 거 배웠죠? 자, 1포지션 셋업 이렇게. 자, 우선 D string하고 A string만 이제 공부를 일단 먼저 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D string, A string이 그래도 비교적 자세를 잡는 게 조금 편하고 G string이나 C string보다, 그리고 줄도 상대적으로 G나 C string보다는 줄이 조금 더 가늘기 때문에 처음에 이제 배우기가 그래도 조금은 더 쉽기 때문에 D string, A string 공부한 다음에 그 다음에 G string, C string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D string, 자, 이렇게 셋업 하셨으면 여러분들이 일단 open D string, 우리 피치카토 하는 거 배웠죠? 오른손으로 피치카토 하는 거 엄지손가락 그 지판 옆에 사이드에 놓고 그 다음에 첫 번째 손가락으로 줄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이렇게 줄을 뜯으라고 얘기했죠? 그 피치카토 오른손 피치카토로 한번 해볼 텐데요. 일단 open D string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D, 그 다음에 첫 번째 손가락 그대로 우리 셋업 했던 데서 첫 번째 손가락 왼손 왼쪽 볼 이렇게 터치할 수 있을 정도면 대략 1포지션이라고 제가 얘기했죠. 그 위치쯤에서 한번 첫 번째 손가락 한번 정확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한번 피치카토 해보겠습니다.
네, 정확하게 지금 이 소리가 제가 냈거든요. 피치카토로. 그러니까 지금 턱선 정도에서 이렇게 셋업해서 내 손가락을 그대로 이렇게 그대로 정렬해 놓은 다음에 첫째 손가락 뻗어서 볼 정도 터치 정도면 첫째 손가락이 대략 1포지션에 첫 번째 손가락의 음정을 짚을 수 있게 되실 거예요. 자, 다시 한번 open D, D, 그 다음에 퍼스트 핑거 1번 손가락, 그 다음에 오는 소리가 E입니다. D 다음에 E가 되겠죠. D, E. 자, 이것을 연습하실 때 여러분들이 노래를 하셔야 돼요. 그냥 이 음정에 대한 여러분들이 생각이 없으면 사실 어떤 음이 맞는 음인지 알 수가 없어요. 피아노나 이런 건반악기는 이미 다 정해져 있는 걸 이렇게 치는 거지만 이런 스트링 악기들은 우리가 듣고서 음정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사실 입으로 노래를 하실 수 있다면 훨씬 더 쉽게 음정을 찾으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저랑 같이 한번 이렇게 음정 노래하면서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open D, D, 그 다음에 E. 뭐 저도 노래를 잘 하지는 못하지만 여러분도 이제 뭐 좋은 소리 아니더라도 음정 연습 한번 해보세요. D, E. 자, 이번에는 D, 그 다음에 E를 찾기 전에 여러분들이 머릿속으로 좀 전에 했던 그 E 소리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E 이렇게 되겠죠? 네, 다시 한번 D, E. 네, 벌써 우리가 E 소리 찾았습니다. 첫 번째 손가락. 자, 그럼 이번에는 우리가 D 하고 그다음에 E 이렇게 소리 내고 그 다음에 E 소리를 냈죠. 근데 이번에는 입으로 소리 내는 이 소리를 첫째 손가락으로 이렇게 음정을 손가락으로 눌러서 미리 한번 예측해 볼게요. D, 자, D, E. 제가 왼손으로 이렇게 저희 tapping하는 거 연습했죠. 왼손 손가락 힘 기르는 연습. 그 tapping하듯이 첫째 손가락을 먼저 tapping하고 음정 찾고 그 다음에 자, 그러면 벌써 쉽게 첫 번째 손가락 음정은 저희가 찾을 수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D. 네, 다시 한번.
그러니까 중간에 약간 텀이 있죠. D, D. 네. 자, 그 다음에 그대로 그게 잘 됐다면 그 다음에 A선은 그냥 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A선 그대로 한번 움직여 볼게요. 자, A string으로 그대로. 자, 손 모양이 이 첫 번째 음들은 어느 줄이든지 같은 라인입니다. 이렇게 같은 라인. 그러니까 같은 선으로 이렇게 움직이셔야 돼요. 자, A string도 A, B, A, B, B, B. 마찬가지로 A, B, A, B, A, B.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해서 여러분들이 연습하시다 보면 금방 여기다 테이핑하지 않더라도 first position 금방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럼 오늘은 D string에서 이런 방법으로 여러분들하고 한번 음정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D, E, 그 다음에 E 다음에 F. 자, 이렇게 제가 손을 다 네 줄을 다, 네 손가락을 다 눌렀는데 지난번에 한번 제가 얘기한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넷째 손가락을 이렇게 잘 눌렀으면 이 G가 맞는지 안 맞는지 open G string하고 비교할 수 있다고 그랬죠. Lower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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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타브 아래 여기 G가 open string이 있죠. G, G, 그 다음에 G에서 손 하나 떼면 그 다음에 F sharp이라고 그랬습니다. F sharp, 그 다음에 둘째 F, E. 네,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D, E, F, F sharp, G. 그 다음에 차례대로 다시 돌아오는 거 F sharp, and then F, 그 다음에 E, 그 다음에 D. 자, 이게 되시면 여러분들이 D, 그 다음에 둘째, 셋째, 항상 비교하세요. Open string하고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하면 벌써 여러분들이 테이핑 없이도 D string에서 D부터 G까지 왼손으로 피치카토로 연주하실 수 있게 돼요. 그러면 A string은 좀 더 쉬워지겠죠? 자, 오늘 이렇게 해서 테이핑 하지 않고 음정 찾을 수 있는 연습 한번 해봤어요. 하지만 뭐 이게 금방 쉽게 되진 않겠죠. 여러분들이 이제 반복해서 연습하시면서 배워 나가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하실 수 있다면 저는 테이핑 하지 않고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줄에서 어떻게 하면 테이핑 없이 또 우리가 연주 음정 찾아갈 수 있는지도 공부해 보고, 이제 앞으로 이제 왼손이 조금씩 조금씩 저희가 이제 준비가 됐기 때문에 이제 같이 bow를 잡고 어떻게 연습하는지 그것도 제가 영상 준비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